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산업이 발전되고 반도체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제 삼성벨트 라인에 있는 지역들을 먼저 보시는 게 좋은데, 그 시작점이 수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수원을 놓치면 안 된다. 갑자기 절대인구가 감소한대, 양극화가 심해진대, 우리 집을 못 팔 수도 있어, 이제 서울로 다들 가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가는데, 영통구 같은 경우는 여러 호재들을 품고 계속 커나갈 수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실수요하면서 내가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고려하면 좋은 도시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고 친절하게 메디테라의 친절한 부동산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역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번 지역은 수원이에요. 그래서 지난번과 똑같이 PD님과 Q&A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최근 거래량을 살펴보니까 수원 영통이 상위권에 많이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어떤 거래 트렌드 같은 게 좀 반영된 것 같기도 한데 수원의 거래량이 높게 나타나는 이유가 뭔가요?
지금 시장이 약간 진짜 모든 사람들이 되게 혼란의 동아리 같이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뉴스는 막 연일 신고가, 서울 몇 주째 상승, 막 몇 퍼센트 상승했다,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거래량이 아직까지 평균 미치고 이런 에너지가 일부 지역, 일부 단지에 국한돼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인 시장의 트렌드상 지금은 실수요자 장이고 실수요 안에서도 가성비가 나오면서 실제 필요한 일자리가 갖춰져 있는 지역 위주로만 좀 거래가 잘 나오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자리 하면 이제 경기권에서도 북부가 있고 남부권이 있는데 북부권보다는 훨씬 남부권의 일자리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남부권의 일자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이 자료를 갖고 왔거든요. 이 자료를 보시면 이게 경기 남부권에 해당되는 우리나라에서 한국산업공단에서 이렇게 단지들이 조성되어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지도예요. 경기 남부권에 꽤 이런 일자리가 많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은 서울권은 아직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고 다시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경기권에서 실수요자들이 일자리 근처에서 가성비 있게 거주하려고 하는 지역을 찾는다라고 하면 사실 수원 영통이 빠질 수가 없는 게 경기 남부권의 행정도시이기도 하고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은 데가 수원인데 수원이 이 경기 남부권에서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리적으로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원 영통을 보는 건 그런 취지에서 보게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수원은 삼성의 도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매탄동이 삼성전자 인근으로 도보 가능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종사자 수를 보면 13만 명 정도가 지금 종사자로 나오고 총 사업체 수는 258개인데 연봉 top 5를 순위로 내섰을 때 1위가 삼성전자고 종사자 수가 11만 3,485명이에요. 그리고 평균 연봉이 1억 3천만 원이 넘죠. 요러니까 <laughs> 너무 부럽죠? <laughs> 그래서 요렇다 보니까 그 밑에 삼성전기도 있어요. 이것도 11만 11,866명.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1억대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연봉이 높죠. 그러니까 일자리가 탄탄한 삼성전자가 받쳐주고 있으니까 수원 영통구에서는 직주 근접해서 삼성 다니는데 굳이 서울 살 필요 없잖아요. 수원에 직주 근접하면서 내가 여기서 가성비 있게 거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짱짱하게 버텨주고 이제 거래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거래 우위가 나타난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보면 일단 집을 사놓고 여기에 또 전세를 주고 산 사람은 나가서 다른 곳에 전세를 살면서 기다리는 방식으로 투자를 하기도 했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보면 그런 방식의 거래 트렌드는 좀 많이 지났나 봐요.
지금은 투자 트렌드가 아니고 실수요자장이 트렌드다 보니까 그런 건 많이 내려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막 투자 막 열풍이 부는 것처럼 막 누가 얼마 올랐다 막 이렇게 했던 이유가 지금이 지난 총선 이후에 나타나는 게 이제 중도층을 잡아야 된다라는 이제 정치권에 대한 그런 방향성, 그리고 은행에 주문한 그 고정금리 이제 상품을 좀 늘려라 라고 하는 비율을 맞춰라라는 것 때문에 대출 이자가 지금 2%대까지 내려와 있는 점, 그리고 이 스트레스 DSR이 <laughs> 단계가 높아질수록 총 한도가 떨어지니까 받을 수 있는 돈이 적어지니까 막차라도 좀 타보려고 하는 실수요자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같이 이게 접목이 되면서 요새 분위기가 좀 약간 확 올라가는 듯한 분위기지만 실제적으로 보면은 작년이랑 크게 차이는 안 나요. 작년에 많이 거래됐었던 달과 지금 거래가 많이 됐었던 달의 그러니까 개월수의 차이, 그러니까 3월이냐 5월이냐의 차이, 이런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 거래량 자체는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광교를 포함한 수원 전체가 핫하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laughs> 광교가 포함되어 있는 영통구 위주로 주로 분위기가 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원이 워낙 커요. 120만이 넘는 도시거든요, 인구가. 그리고 얘도 지난 시간 용인과 같이 특례시로 지정이 됐었던, 같이 지정이 됐었던 도시예요. 웬만한 광역시보다 큰 도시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구가 4개가 되어 있어요. 지난 시간에 용인은 3개 구였는데 여기는 더 커서 4개 구예요. 그래서 영통구, 장안구, 팔달구, 권선구가 있는데 이제 그 구마다 서로 영향을 받는 도시도 틀리고 특징이 너무 또 다르거든요. 그 중에서 영통이라고 하면 이제 삼성의 도시, 그리고 광교 신도시를 품고 있는 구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광교뿐만이 아니라 영통에서는 같이 봐야 될 동들이 엄청 많고, 또 여기서 특징적인 건 영통구는 동탄이랑 또 같이 움직여요. 삼성벨트로 쭉 연결이 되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영통구에 있죠. 그 밑에 이제 기흥이 있고 그 밑에 화성이 있어요. 근데 기흥은 영통구 망포동 바로 옆에 있거든요. 행정구역을 마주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통구 기흥의 삼성전자, 화성의 삼성전자, 수원의 삼성전자 세 개가 이렇게 연계되면서 엄청 사이즈가 커졌죠. 그래서 제가 삼성의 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근로자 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과연 어디에 거주할 거냐라고 했을 때 영통이 처음 개발이 됐을 때는 영통동의 학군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막 몰렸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영통이 이제 신축이 없어지고 좀 연식이 많이 되다 보니까 망포에 신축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망포로 중심이 옮겨가고, 그리고 영통에서 망포로 옮겨가기 이전에 이제 동탄 1 신도시랑 2 신도시가 개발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통에 살던 사람들이 동탄으로도 많이 갔어요. 그리고 광교가 개발되면서 또 광교로도 많이 가고. 근데 삼성에서 이제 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이제 연봉이나 자산에 따라 틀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내가 돈 좀 많다 이러면 광교 가시고요. 그리고 내가 새 집 살고 싶다 그러면 그때그때 신축이 들어서는 대로 가는 거예요. 뭐 영통이라던가 망포라던가 동탄 1이라던가 동탄 2라던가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신축을 이제 찾아다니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통과 동탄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광교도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사실은 삼성이 이제 거의 핵심이 수원에 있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산업이 발전되고 반도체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제 삼성벨트 라인에 있는 지역들을 먼저 보시는 게 좋은데, 그 중심에서 가장 먼저 시초가 되는 게 수원이고, 이제 확장이 되는 애들이 지난 시간에 했던 용인, 그리고 평택, 기흥, 화성, 그 연결이 돼서 이제 천안까지 가는 거거든요. 걔네들이 이제 연결해서 갈 때 그 시작점이 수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수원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수원 영통을 본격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이 영상은 어떤 분들이 보면 좋을까요?
수원 영통 같은 경우는 내가 부동산에서, 그러니까 광교 빼고요. <laughs> 광교는 솔직히 다른 도시로 보셔야 돼요. 특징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달리 보셔야 돼요. 위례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처럼 따로 보셔야 되는데, 광교를 빼고 설명을 영통을 본다라고 하면 좀 안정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하락하거나 침체되거나 조금 불안정할 때에도 좀 안정적으로 좀 방어가 잘 되는, 그러면서 일자리 수요가 탄탄해서 거래가 잘 되고 실수요자들한테 사랑을 받는 그런 도시에서 내 자산을 까먹지 않고 안정적으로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보면 너무 좋을 지역이에요. 그래서 하락장에 방어가 잘 됐던 지역 중에 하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던 지역이고, 특히나 최근에 절대인구 감소 때문에 다들 양극화 심해질 거다. 그래서 지금 서울이 지금 난리가 난 거거든요. 갑자기 절대인구가 감소한대, 양극화가 심해진대, 우리 집을 못 팔 수도 있어. 이제 서울로 다들 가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가는데, 그렇게 되더라도 인구가 0명이 될 수 있는 도시는 많지 않고 그 주변의 지역들로 빠지게 되는데, 이 삼성을 품고 있는 영통구 같은 경우는 뭐 GTX 호재라던가 이따가 호재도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호재들을 품고 계속 커나갈 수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실수요하면서 내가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고려하면 좋은 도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거래량을 보면 신축보다 구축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보면 대부분 신축에 많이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이 구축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신축은 작년에 거래가 많이 됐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많이 <laughs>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23년도랑 24년도랑 좀 트렌드가 실수요자장이 유지되는 거, 이어지는 건 같은데 23년도에는 신축이면서 비싼 애들 위주로 거래됐다라고 하면 24년에는 거기보다는 조금 입지가 조금 더 나와 있지만 주변으로 좀 나오지만 가성비 나오는 애들 위주로 거래가 되고 가격도 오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통에서도 23년도에는 신축이면서 입지가 제일 좋고 비싼 애들 위주로 거래가 많이 되고 많이 올랐다라고 한다면 이번 해에는 조금 신축이 아닌 준신축, 구축 애들 중에 가격이 상대적으로 덜 오른 가성비가 나오는 애들 위주로 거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벨트라고 하면 그 안에 용인도 있고 동탄도 있는데 이 영통 쪽에 거래가 집중되는 이유는 뭔가요?
동탄도 가성비가 지금 나오기에는 <laughs> 가격이 너무 올랐거든요. 특히 동탄 2에 있는 이제 북부권역 같은 경우는 22년 말 23년 초에 이미 탄력을 받아서 가격이 쫙 올랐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돈을 더 벌어가지고 나는 이제 더 좋은 데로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분당으로 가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분당 2 신도시 내에서도 조금 더 좋은 입지로 이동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때 다 이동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움직일 사람들은 거래가 되고 가격도 어느 정도 다 올랐기 때문에 이제 수원 생활권이 더 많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수원은 상대적으로 거래는 많이 되지만 가격은 거의 많이 안 올랐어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구축에 있는 그 20평대 있는 애들이 단지수가 꽤 많아요. 특히 삼성전자를 가운데 두고 그 주변의 단지들이 이따가 가성비 있는 단지들을 말씀드릴 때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런 단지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신축들이 있거나 공급되는 애들이 있으면 거기로 여기에 있는 애들이 싹 빠져나가고 이쪽을 채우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서도 거래가 되면서 주변에 23년도에 이제 거래가 되고 좋은 애들 위주로 됐다 보니까 이쪽 애들은 상대적으로 관심이 좀 덜했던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래가 돼도 워낙 단지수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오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그럼 키워드는 가성비.
그쵸. 24년도는 가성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성은 왜 안 가나요? 화성도 가성비는 좀 좋은 것 같은데.
화성은 생각보다 똑같은 가격대인데 인프라가 수원이 조금 더 좋아요. 왜냐면 동탄 2나 동탄 1은 인프라 좋거나 다 갖춰진 데가 딱 구역구역 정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그 구역이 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수원은 워낙 오래됐었던 원도심과 가깝게 인프라가 계속 넓혀져 가던 도시여가지고 웬만한 곳을 가도 인프라가 불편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주하는데 훨씬 불편함이 덜하고 가성비가 좋은 거죠.
그러면 요즘 시장 분위기가 실수요장이라고 하면 매매보다는 전세로 사는 쪽은 어떤가요?
그쵸. 지금 솔직히 저는 막 가격이 불안정하고 뭔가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막 영끌해서 뭘 하는 거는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가성비 좋게 저렴하게 직주근접에서 할 수 있는 단지에서 거주를 하다가 이번 하락장이 끝나는 시그널이 보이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때까지 돈을 모으고 공부를 한 다음에 적정한 단지에 들어가서 이제 실거주와 투자 개념을 넣어서 이게 단지를 구매하는 게 낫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막 2%대 이자가 금리가 나왔잖아요. 사실은 저금리 이제 언제 2%대 대출을 또 받을 수 있냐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 전에 이제 이후에는 이런 초저금리 시대는 없을 거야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아니면 안 돼 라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laughs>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도 막 뜨겁게 막 뉴스에서 막 얘기를 하지만 충분히 저는 이후에 출렁임이 있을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완벽하게 상승장으로 돌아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는 조그만한 변수가 발생해도 금방 이렇게 출렁출렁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충분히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영통을 진짜 본격적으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쨌든 수원 영통에서 이 광교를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광교를 대장 아파트와 입지 위주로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교에서는 지금 그러면 대장 아파트를 찾아보자 라고 하면 사실 트렌드상 가격을 리드하는 단지가 그때그때 시기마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입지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보면 솔직히 저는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가장 대장 아파트에 부합하지 않냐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역세권 바로 초역세권 아파트고 좌우로 지금 학교를 다 끼고 있죠. 그리고 이 옆으로 이제 학원가가 쫙 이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이제 경기도청이 있고, 사실은 이 광교가 처음 들어섰을 때 이편한세상 광교 아파트가 제일 먼저 들어왔어요. 제일 먼저 들어오는 아파트는 어떤 메리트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냐? 그럼 좋은 입지를 먼저 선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이편한세상 광교 아파트가 부지가 엄청 넓죠. 대단지 아파트고 뒤에 광교 카페거리, 그리고 앞에 경기도청, 그리고 역을 끼고 있고 이렇게 쭉 앞으로 해서 보면 사실은 이편한 세상이 더 이제 입지가 좋을 거다 생각하고 이편한 세상 여기를 찜한 거죠. 근데 사람들이 역세권 아파트를 더 좋아했던 거예요. 여기는 조금 39평 이상, 그러니까 약간 대형 평형 위주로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조용하고 한적한 사람들이 대형 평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거주를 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있고, 오히려 직주 근접의 젊은 사람들, 그리고 역을 타고 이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지금 트렌드는 그런 거에 훨씬 더 부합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힐스테이트가 훨씬 더 이제 역세권이고 주변의 인프라, 그리고 뒤에 아주대, 그리고 옆으로 좀 이동하면 이제 광교 호수공원까지 접근성이 훨씬 좋아서 오히려 저는 이 광교 S클래스가, 중흥 S클래스가 신축이라서 먼저 움직이긴 했지만 그 뒤따라서 바로 얘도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가 더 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보실 때 가격만 보지 마시고, 왜냐면 그 지역에 신축에 들어가면 걔가 가장 가격이 비싼 건 맞아요. 그럼 걔가 대장 아파트냐라고 하면 그건 틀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가격과 입지를 보면서 그 가격, 그 구역의 가격, 주변의 아파트 단지의 가격을 같이 리드해서 갈 수 있는 아파트냐라고 했을 때 저는 오히려 이 힐스테이트가 훨씬 더 부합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광교 중앙역을 중심으로 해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단지의 좀 메리트가 좀 떨어지고 입지가 떨어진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다만 광교 중앙역 밑에 있는 여기 힐스테이트 자연앤자이 뭐 3단지 중흥 S클래스 여기 라인에 있는 애들은 역의 거리와에 상관없이 이제 단지별로 선호하는 사람들이 달라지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갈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입지별로 조금 다르게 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 멀어질수록 좀 가격이 좀 싸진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요쪽 부분에 있는 애들이에요. 아무래도 역이랑 멀죠. 인프라가 다 요쪽에 몰려 있는데 요쪽에 있는 애들은 상대적으로 가다 보면 좀, 아, 사람들 여기를 많이 안 오네, 한적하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호수마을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우리가 용인을 봤었잖아요. 상현역을 바로 넘어가면 여기가 호수마을이에요. 호수마을은 광교랑 좀 멀다 보니까 상업지구가 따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생활권을 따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광교 안에서도 생활권을 달리할 수밖에 없는 애들이 존재하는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이 광교 중앙역을 기준으로 이제 요 밑에 있는 애, 위에 있는 애, 그리고 웰빙타운 같은 경우 역도 아예 광교역이라고 해서 여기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광교라고 하지만 사실은 생활권별로 나눠져 있고 구역별로 특징들이 좀 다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수원 영통구 안에서도 가장 먼저 움직이는 애들은 광교고, 그리고 가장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진입하고 싶어하는 데는 광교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투자 가치를 생각한다, 실거주만으로도 좀 자산을 빠르게 상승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광교를 먼저 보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30평대 기준으로 15억 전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얘가 힐스테이트 기준으로 해서 33평형이 안 좋을 때는 막 12억대까지 빠졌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다시 14억대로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23년부터 24년에 걸쳐서 지금 한 2억 정도가 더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격대가 어때요? 10억 넘어가니까 만만치 않죠. 아무래도 투자 가치를 생각하거나 이제 분양받아서 오시는 분들이 좀 되는데, 근데 얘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 되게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2017년 8.2 대책 발표됐을 때 얘가 7억인가 8억까지 가격이 좀 조정이 됐었어요. 아, 물론 지금 가격에서 반이 빠졌던 건 아니죠. 그 당시에는 한 9억 이렇게 됐던 게 한 7, 8억대까지 빠졌던 거죠. 9억, 10억 했던 애들이. 근데 그래도 비싸다 해서 사람들이 안 갔었는데 그때 얘기했던 게 아, 지금이다. 지금 이렇게 그때가 8.2 대책 터졌을 때 부동산 규제 종합 선물 세트가 나왔다. 다들 긴장해라. 정부에서는 앞으로 집값 떨어질 거니까 집 팔고 조심해. 막 경고를 할 때였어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용기를 내서 이제 광교로 진입하셨던 분들은 집값이 2배가 됐고 이제 안정적으로 될 수가 있었는데 그때 선택을 못 하셨던 분들은 이제 진입이 불가능해지고 7억 8억 가지고는 절대 입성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시기마다 딱 선택을 해야 되는 그 시점이 딱 있어요. 그래서 그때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얘기를 해줘도 이제 용기가 없거나 사실 그 용기를 내려면 그 용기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여기 이미 조사가 돼 있어야 되고 확신이 있어야 되고 난 여기가 조금 떨어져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선택을 한 사람들이 결국 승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용기를 내려면 결국에 미리 공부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게 남의 말만 믿고 사도 결국엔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되니까 되게 또 마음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21년 하반기 고점 찍고 떨어졌을 때 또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도 엄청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선택에 후회하지 않고 가려면 본인이 결국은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광교도 떨어졌을 때 12억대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뭐 15억 하다가 12억 정도 떨어진 건 많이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러고 나서 금방 또 회복을 했으니까. 그리고 지금 시기의 특징이 뭐냐면 1급지 애들은 가격이 이제 더 이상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제가 하락장에서도 1급지 애들은 좀 미리 움직여야 되니까 미리미리 봐놓고 내가 어느 정도 적정 가격까지 내려오면 그때는 내가 사겠다라고 미리 정해놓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많이. 근데 지금 시장은 조금 사실 1급지가 조금 더 흔들릴 법도 한데 지금 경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정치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랑 맞물려서 1급지에 있는 가격들이 더 떨어지기 좀 어려운 환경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못 사신 분들은 1급지 애들을 진입하기에는 뒤에 봤는데 벌써 1, 2억 올랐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1급지는 거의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와 있다. 그리고 앞으로 떨어지지 않고 호가가 붙을 거고 이제 2급지, 3급지 애들을 노리시는 분들은 그 다음 타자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빨리 준비하셔야 되고 그런 2급지 애들이 지금 움직이는 데가 이제 수원 영통인 거예요.